사죄하십시오.
가치와 지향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새누리당을 떠난 이유가 뭐냐? 새누리당 내에 존재하는 폭력 때문에 결국 이 새누리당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새누리당 내에 존재하는 폭력은 특정 패권이 좌지우지하면서 정당 민주주의를 파괴한 겁니다.
이게 국가를 먼저 위하는 것인지 아니면 당의 이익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개인의 이익을 위하는 것인지에 있어서 국가의 이익보다는 당과 개인의 이익에 안주해서 이 모든 대세에 따라간 것이 아닌가.
박근혜 정권의 1등 공신은 최경환이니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접니다. 저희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듣는 얘기일 겁니다. 처음으로 고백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저 사진이 이제 참 저에게 이렇게 좀 민망하고 이렇게 다르게 또 느껴질 줄은 몰랐습니다. 새누리당을 변화시키기보다는 제가 변화되는 과정이 돼버렸고 돌이키고 사죄하는 첫걸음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참 이 사진 보면서 대통령을 지킨 사람 저 카피를 보니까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부끄러운 행동을 뭐 한 적이 없느냐는 질문에 스스로가 너무너무 부끄럽습니다.
지금 당적은 다르지만 과거에 대한 잘못을 고백하는 것으로.
뭐 떠나고 안 떠나고 이걸로 전부 다 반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체제가 출범을 하고 이 지경으로까지 온 데 대해서는 저 역시 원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속죄도 속죄고 약속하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인사.